안녕하세요. 발쩐소입니다. 오늘은 와이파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파이 연결 방법은 한 번만 알아두시면 카페나 식당, 호텔 등에서 편리하게 연결을 해서 인터넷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와이파이는 연결된 선이 없더라도 인터넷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저는 삼성 스마트폰을 기준으로 설명드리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일단 와이파이를 연결하기에 앞서서 스마트폰의 가장 윗부분 있죠. 여기가 스마트폰에 작동되는 현 상태를 나타내주는 표시창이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해요. 여기에서 와이파이 표시가 뜨고 있는지 없는지 이 여부를 먼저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와이파이는 바로 이 모양이죠. 스마트폰 메인 화면에서 설정을 터치해서 들어가게 되면 메뉴에 연결이라고 보이시죠? 여길 터치하면 이렇게 와이파이라는 글자가 나옵니다. 지금 와이파이 연결이 되어 있다면 연결된 와이파이 이름이 이렇게 나타나 있고 우측에는 불이 켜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 스마트폰의 상태 표시줄에 와이파이 모양이 없고 만약에 엘티이라고 되어 있다면 와이파이 연결이 안 되어 있다라고 인지를 하셔야 해요. 자, 그럼 내 스마트폰에 와이파이 연결이 안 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와이파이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는 스마트폰 메인에서 설정, 연결, 와이파이 순서로 터치를 한 상태입니다. 그러면 하단에 사용 가능한 와이파이 이름들이 쭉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건 내가 현재 있는 위치에서 백 미터 내에 있는 와이파이들을 모두 나타내 줍니다. 이 말은 즉슨 내가 우리 집 와이파이를 사용하려고 들어갔지만 옆집 와이파이 이름도 내 휴대폰에 뜰 수가 있다는 거예요. 통상적으로 와이파이의 비밀번호를 알아야지만 해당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이파이 이름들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쭉 나온다고 해서 당황하지 마시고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와이파이의 이름을 터치한 다음에 해당하는 비밀번호를 입력 후에 하단의 연결 버튼을 터치해 주시면 와이파이가 연결되게 됩니다. 여기에서 연결을 누르기 전에 바로 위에 보면 자동으로 다시 연결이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걸 켜두는 게 좋은데 다음에 내가 또 동일한 장소에 방문했을 경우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재입력해야 되는 번거로움 없이 와이파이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 건물의 와이파이 아이디나 비밀번호가 바뀌지 않는 이상은 한번 설정해두면 와이파이 자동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켜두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친구들 만날 때 카페 자주 가잖아요. 예를 들어서 A라는 카페에서 내가 무선 인터넷, 즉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인터넷을 사용하고 싶다라고 가정한다면 A 카페의 와이파이 아이디를 터치한 후에 거기에 맞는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연결이 되는 방식이에요. 어? 그럼 내가 처음 가는 카페의 와이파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어떻게 아냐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비밀번호를 입력할 필요 없이 해당 와이파이의 이름만 터치하게 되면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 곳도 있고요. 보통 카페나 식당, 그리고 우리가 여행 갔을 때 호텔 같은 곳 있죠? 그런 곳들은 사람들 눈에 잘 띄는 곳에 와이파이 이름과 비밀번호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걸 보고 와이파이 연결을 직접 하면 되겠죠? 자, 와이파이 연결하는 방법은 의외로 너무 쉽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을 왜 알아야 하냐면 스마트폰 요금제를 무제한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야 크게 상관이 없지만 와이파이가 연결이 안 된 상태에서 스마트폰으로 인터넷을 과도하게 많이 사용하시게 되면 스마트폰 요금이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되는 곳에서는 웬만하면 항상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사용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와이파이 연결이 되어 있는지 아닌지 이 여부를 체크하는 건 스마트폰의 가장 상단 상태 표시줄에서 와이파이 모양 체크해 주시는 거, 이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하고 쉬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